여기 성수동의 핫플레이스를 대체하기 위해서는 핫플레이스의 주요 포인트가 있는데, 그 핫플레이스가 오래가기 위해서는 근처에 공원이라든지 이런 문화생활 공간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접근성, 역을 끼고 있거나 뭔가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야 된다라는 그 특징이 있다라고 했는데, 그렇지 않은 핫플레이스들은 금방금방 사라지고 그렇게 오래 유지가 되지 않아. 그래서 내가 보면은 그 용산 한남 쪽 그 재개발 구역들이 있는데, 거기들이 이제 막 재개발을 하고 하면서 상권의 이동이 이루어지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들어. 근데 그게 아직까지도 수년이 남았지 사실은.
그 용리단길 이런 데 말씀하시는 거죠?
뭐 그런 데들이라든지 그 한남 쪽이라든지 뭐 용산공원을 끼고 있는 데라든지 이런 데들이 이제 재개발에 대한 이슈들이 항상 나오잖아. 거기가 이제 좀 새롭게 새 단장을 하면서부터 좀 공원도 생기고 접근성도 훨씬 좋아지고 볼거리가 많아지고. 내가 왜 또 이런 생각을 하냐면 뇌피셜로만 얘기하면 안 되니까, 최근에 이제 내가 카드 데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봤는데 2025년 기준으로 주요 상권의 카드 데이터를 봤을 때 신용산과 용리단길 쪽이라는 곳에서 카드 데이터가 이 성수동보다도 좀 높게 나오는 상황이 있더라고. 그러니까 이런 걸 미뤄 봤을 때 아, 이쪽으로 좀 변경될 가능성이 보인다.